자네 금카 일조 가능?
그래서 준비한 금카 일 조 스쿼드. 엘에이치 앙리 금카는 조금만 방심하면 상대방 골대까지 가 있고요. 긴 드리블은 셔터. 엘에이치단 금카는 특유의 드리블과 마무리가 좋고요. 가끔 박치기도 가, 아니 헤딩이 가능합니다. 비엘 그리즈만 금카는 금카 특성에서 주발 선호 필수, 안 쓰면 십 연발 세 건 가능합니다. 엘에이치 리베리 금카는 낭만이죠. 그냥 팔십억의 최강입니다. 에프엘 라비오 금카는 칠백억에 사용할 수 있는 괜찮은 선수입니다. 약발 삼. 맥부티 금카는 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입니다. 무조건 사용하세요. 방탄디뉴 금카는 약발이라는 점만 빼면 충분히 좋은 선수고요. 주발 선호 필수, 구독도 필수. 모그 시디베 금카는 무난무난합니다. 비더블유씨 킴펜베 금카는 오백억 이하에서 가성비가 좋고요. 맥드사이 금카는 사용해보면 느낌이 딱 옵니다. 헤더와 몸싸움이 정말 맛있어요. 한요리스 금카는 가성비가 좋은 카드로 사용을 했고요.
저기 성능 프랑스 가능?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Down the top forties with a chaser. Your voice starts feeling like a waiter. Scraping my mind.